안녕하세요. 오늘도 제십 권 십팔 품 현병품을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현병품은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여래의 성품은 항상 머물러서 변함이 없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열반에 드실 일이 없으신데, 근데 왜 부처님께서는 내가 지금 등이 아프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라고 어, 말씀 올리면서 제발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그런데 어째서 그렇게 옆구리가 아프시다고 하시면서 옆구리로 누우셔서 천상과 세간 사람들로 하여금 슬프게 만드시고 괴롭게 만드십니까? 라는 질문을 이제 올렸더니 부처님께서 그 자리에서 병상에서 그대로 일어나 앉으시면서 가부좌를 틀고 앉으셔서요, 광명을 쫙 놓으셨는데 그 광명이 지옥까지 비쳐서 지옥 중생들을 제도하셨다는 부분까지 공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옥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다가 끝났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지옥에 관한 얘기 조금 더 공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경전에 나, 나온 어, 그 처음에 나온 그 여덟 가지 팔열 지옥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그 지옥에서 초열 지옥까지 봤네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오늘은 대초열 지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대초열 지옥은 살생, 도둑질, 음행, 거짓말, 음주, 사견으로 남을 속인, 어, 속이면서 어, 거듭, 거듭 착한 사람을 더럽힌 사람들이 어, 여기에 떨어지는 어, 지옥이라고 합니다. 이 대초열 지옥에 떨어진 죄인들은요, 그 가운데 있는 아, 그 대초열 지옥에는 큰 불구덩이가 있다 그러네요. 그 불, 그 불구덩이가 있어서 굉장히 불길이 이제 맹렬하게 타오르고 있는데요. 그 양쪽에는 뜨거운 용암이 막 흐르, 흐르는데 커다란 화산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옥졸들이 죄인을 잡아서 쇠꼬챙이에 꿰가지고 그 불구덩이에 사나운 불길 속으로 예, 아주 집어넣고 죄인의 몸이 이거 터지고 용암이 흘러들어 몸이 불타서 죄가 되어 없어지는 고통이 극심한 그런 지옥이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여덟 가지 지옥, 팔열 지옥, 여덟 가지 뜨거운 지옥뿐만 아니라 그 지옥에도 광명을 놓으셔서 그렇게 아주 고통을 받고 있는 지옥 중생들을 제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또 지옥이 나왔죠. 아파파지옥, 아타타지옥, 알라지옥, 아사사지옥, 우발라지옥, 파두마지옥, 구물두지옥, 분타리지옥, 뭐 이런 지옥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네, 이런 지옥이 어떤 지옥인지 조금 궁금하시죠? 네, 여기도 잠깐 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옥은요, 어, 앞에는 팔열 지옥이었다면 지금 아파파 지옥부터 그 이하 여덟 가지 지옥은 팔한 지옥입니다. 여덟 군데 아주 추운 지옥인 거죠. 찰 한자를 써서요. 첫 번째 아파파 지옥은요, 이게 학학파 지옥, 여러 가지 이제 그 번역이 될 때 다르게 음을 다르게 번역을 했는데, 뭐 다른 데서는 학학파 지옥과 같은 곳이고요. 이곳에서는 입을 움직이지 못해서 목구멍에서 괴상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추우니까 다 얼어붙었으니까 소리가 안 나겠죠? 추운데 피, 핍박되어 내는 소리로 지옥 이름을 그렇게, 그러니까 음성어로 지옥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죠. 아파파라는 이 괴상한 소리를 내는, 막 덜덜덜 떨면서 그런 지옥이고, 아타타 지옥은 또는 알찰타 지옥이라고 한다고도 하네요. 이곳에서는 추워서 소리를 낼 수가 없어서 혀끝만 움직인다고 합니다. 네. 추운 게 그냥 느껴지시죠? 그리고 아라라 지옥이 있는데 이건 아사사 지옥, 아라라 지옥 또는 아사사 지옥도 추워서 내는 소리로 지옥 이름을 지은 것이고요. 우발라 지옥은 울발라 지옥이라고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추위 때문에 온몸이 푸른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파두마 지옥은 발특마 지옥이라고도 하는데 이곳에서는 추위 때문에 온몸이 붉게 물든다고 해서 적색 지옥이라고도 하고요. 구물두 지옥은 홍색 지옥, 분타리 지옥은 백색 지옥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알부타 지옥은 어, 여기에는 추워서 천연두가 생긴, 생기고 몸이 붓는 지옥이라고 하네요. 어, 니라부타 지옥에서는 부스럼이 생기고 온몸이 부어서 터지는 나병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런 나병으로 고통받는 그런 지옥인 거죠. 호호파 지옥은 후바라고도 발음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는 입술 끝만 움직이며 신음을 낸다고 하고요. 마하발특, 마, 마하발특마 지옥. 네, 여기서는 음, 이거는 파드마 지옥보다 더 춥고 온몸이 더욱 붉게 물들며 피부가 연꽃 모양으로 터진다고 합니다. 네, 이와 같은 부처님의 어, 광명이 이러한 지옥, 팔열 지옥과 팔한 지옥에까지 비치면서 지옥 중생들을 구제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지옥 중생뿐만 아니라 아귀 축생에까지도 광명이 비치면서 제도된다는 말씀이 그 뒤에 이어서 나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일천제와 바른 법을 비방한 사람들은 제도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덧붙이고 계십니다. 그 내용이 이백사십이 페이지 아랫부분에 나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이 염부제와 다른 세계에 있던 지옥들이 비어서 일천제들을 제외하고는 죄를 받는 사람이 없었으며 아귀 중, 아귀 중생들은 기갈에 시달리며 머리카락으로 몸에 얽매여 백천년을 지내도록 물이란 이름도 듣지 못하다가 이 광명을 만나서는 기갈이 없어졌으며 부처님께서 놓으신 광명이죠. 그 광명을 만나서 너무 목이 말랐는데 그런 기갈이 다 없어졌고요. 광명 속에서 여래의 비밀한 법장을 연설하여 중생마다 모두 불성이 있다고 말하는 것을 아귀 중생들이 듣고는 문득 목숨이 마치고 인간과 천상에 태어났으며 아귀 갈래가 비게 되었지만 대승방등경전을 비방한 이들은 제외되었으며 축생갈래의 중생들은 서로 죽이고 서로 잡아먹고 하다가 이 광명을 만나서는 부처님께서 놓으신 그 광명을 만나고서는 성내는 마음이 소멸되었으며 광명 가운데서 역시 여래의 비밀한 법장을 연설하여 모든 중생들에게 모두 불성이 있다고 말하는 것을 중생들이 듣고는 곧 목숨이 마치고 인간과 천상에 태어나서 축생갈래도 비게 되었으니, 뭐 이 말은 축생 태어나는 존재들이 없으니까 그 축생에 태어나는 어, 그 곳이 다 비었다는 얘기죠. 축생갈래도 비게 되었으나 바른 법을 비방한 이는 제외되었다.
네, 모든 지옥 중생이 다 구제가 됐지만 일천제와 그 대승 방등경 경전을 비방한 사람은 절대 제도되지 못한다 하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제는 위에서 드린 가섭의 질문을 받고 본격적으로 부처님께서 당신이 병에 걸려 앓게 된 뜻을 밝히고 계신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처음에 부처님께서 병이 있음을 보이시는 것은요, 인과에 응하지 않은 병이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병환을 면하셨기 때문에 고통과 걱정이 소멸해서 두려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내가 등이 아프니 너희들은 대중을 위하여 법을 연설하라고 하셨습니다. 중생들의 경우는 탐욕, 성냄, 어리석음, 교만함의 네 가지가 있어서 이러한 것들이 병의 원인이 되지만요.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원인을 모두 소멸하셨기 때문에 그런 병에 걸릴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몸에 병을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그것에 관련된 경전 내용이요. 이백사십육 페이지에 나옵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부처님께서 가섭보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여, 나는 지난 옛적 한량없고 그지없는 억나유타. 이 억나유타는요, 이 나유타가 십의 육십 제곱에 해당하는 숫자라고 하네요. 억나유타 백천만억 겁. 또 이 겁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 겁은요, 불교에서 불교 용어인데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긴 시간을 가리키는 어, 단어가 바로 겁이, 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천만 겁 전부터 병의 근본을 제거하였고 기대고 눕는 일을 여의었느니라. 가섭이여, 지나간 옛적 한량없는 아승기. 이 아승기도 또 이 숫자, 세월의 숫자인데요. 그거는 십의 오십육 제곱에 해당하는 그 정도의 길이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아승기 겁에 부처님이 세상에 나시니 이름이 무상승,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주호장부, 천인사, 불세존이시라. 성문들을 위하여 이 대승 대반열반경을 말씀하며 여러 보이시, 보이고 잘 분별하여 이치를 밝히셨으므로 나도 그때에 그 부처님의 성문이 되어 이 대반열반경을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고 통달하여 경전을 썼고 또 다른 이를 위하여 분별하고 해석하였으며 이러한 선근의 인연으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회향하였느니라. 선남자여, 나는 그때부터 한 번도 나쁜 번뇌와 업의 인연으로 나쁜 갈래에 떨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바른 법을 비방하고 일천제가 되거나 내시가 되거나 남녀의 근이 없거나 두 가지 근을 갖게 된 적이 없으며 부모에게 반역하거나 아라한을 죽이거나 탑을 허물고 스님들을 파괴하거나 부처님 몸에 피를 내는 그 사중금, 사바라이죄를 범한 적이 없었으며 그때부터 나는 몸과 마음이 편안하여 괴로움을 받은 일이 없었느니라. 가섭이여, 나는 지금 실은 온갖 병이 없나니 왜냐하면 부처님들은 오래전부터 온갖 병을 여윈 까닭이니라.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하십니다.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원래 병이, 당신께서는 병이 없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병의 원인을 전혀 갖고 계시지 않으시지만 당신의 몸에 병이 있음을 보이신 것은 인과에 응하지 않는 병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인과에 맞게 어떤 병이 걸렸으면 그거에 맞는 원인이 있기 때문에 병이 걸리는 것인데 부처님께서는 그 인과법에 전혀 응하지 않은 전혀 원인을, 병이 날 원인을 만들지 않으셨지만 방편으로 병을 보이시고 계신 것 뿐이라는 것이죠. 또 부처님께서는 병이 없는 무병의 행을 닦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병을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무병의 행위란 부처님께서는 과거 무량한, 무량한 만억겁전에 보살행을 닦으면서요. 모든 중생들을 가엽게 여기시고 무량한 사랑의 말로 예, 중생들을 이익되게 하셨지 한 번도 나쁜 번뇌와 업을 지으신 적이 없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중생들이 부처님께서 병이 나셨다고 말하는 이유는 어, 경전에 나옵니다. 중생들이 대승방등의 비밀한 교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계신 방등의 비밀한 교법은, 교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법신 상주의 가르침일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신으로 항상 존재하고 계시면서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필요에 따라서 방편으로 무상함을 보이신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중생들은 부처님께서 병이 나셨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부처님께서는 병든 모습이 있을 수 없지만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병이 있으면 뭐 앉아, 앉아서나 누운 상태에서 음식을 받아 드시지요. 부처님께서는 선정, 해탈, 삼매, 그리고 부지런히 정진하는 모습으로 병든 모습은 전혀 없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른쪽 옆구리로 누워 계셨던 것입니다. 그에 관련된 경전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백사십칠 페이지 아랫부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섭이여, 내가 먼저 말하기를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신구의 삼업을 잘 닦으면 죽은 뒤에 친척들이 그 송장을 가져다가 불에 사르거나 화장한다는 얘기겠죠? 불에 사르거나 강물에 던지거나 공동묘지에 버려서 여우나 이리나 새와 짐승이 뜯어먹더라도 마음은 좋은 곳에 태어날 것이다. 이 마음은 실로 과거와 미래가 없고 가는 데도 없고 다만 앞과 뒤, 뒤에 서로 같은 것이 어, 서로 계속되어 모양이 다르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한다. 이러한 말도 여래의 비밀한 교법이니라. 사람들이 내가 지금 병이 났다고 말함도 이와 같아서 여래의 아주 비밀한 교법이니라. 그러므로 문수사리에게 유촉하여, 여기서 유촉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뒤에 일을 부탁하는 것을 유촉이라고 하는 것이죠. 문수사리에게 유촉을 하여 내가 지금 등이 아프니 그대들의, 그대들이 사부대중을 위하여 법을 말하라 라고 하였거니와 가섭이여, 여래 정각은 참으로 병이 있어서 오른쪽 옆구리로 누운 것이 아니며 필경의 열반에 드시는 것도 아니니라. 네, 이렇게 경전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부처님께서 병이 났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은 부처님께서 멸도하시고 아주 없어진다는 생각을 할 것이지만 그러한 편견에 상관없이 부처님께서는 병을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병이 든 사람들이 앉고 일어나 움직이지 못하면서 음식도 드시지 못하고 말도 못하게 되면 이 사람은 굉장히 상태가 위급하다고 생각이 들고 또 곧 돌아가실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존께서 오른쪽 옆구리로 누우셨지만 진실을 말씀하지 않으시면 염부제 중생들은 여래께서 열반에 들려 하시니 곧 아주 없어져 멸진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부처님의 성품은 열반에 들지 않고 항상 머물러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또 외도들이 부처님께서 병이 났다고 말하면서 비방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또 그것에 상관없이 부처님께서는 또 병을 보이셨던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몸이 수척해서 기대거나 옆으로 누우면 어, 병자라고 어, 생각하면서 아, 이 병자는 그 죽음이 가까웠구나 하듯이 여래도 지금같이 누우시면 외도들이 아주 경멸을 하고 여래가 무상하다고 비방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에서 세 사람의 병, 즉 대승을 비방한 사람, 오역죄를 범한 사람, 일천죄는 다스리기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그 내용은 네, 다음 시간에 보고요. 오늘은 여기서 경전 공부 마치겠습니다. 부처님의 유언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의 경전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형성된 것은 모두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